네, 안녕하세요. 모팔주식입니다. 지금 어, 또 차트를 보다가 어, 괜찮은 차트들이 있어서 어, 몇 가지 어, 차트를 공부를 하려고 좀 가지고 나와 봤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로 디지틀조선이라는 종목이고요. 어, 지금 보시면 차트가 이게 제가 예전에 여기에 이제 줄을 그어 놓은 게 이날 이제 올라가는 날 어, 여기를 깨지 않으면, 왜냐면 여기서 갭 상승을 이루었기 때문에 아마 이때 단타 들어가셨던 분들이 많았을 겁니다. 어, 그래서 아마 여기를 했던 것 같고, 아니면 여기까지 올라가서 찔러줬을 때 어, 다시 내려올 때 여기만 깨, 안 깨면 된다라고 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연일 계속 상승이 나오다가 오늘 되게 좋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거를 봤을 때 어, 오늘 뭐 이렇다 할 또 이슈가 없었는데 빠졌기 때문에 어, 지금은 간단하게 이백이십사 일선을 손절로 잡고 그러면 마이너스 이, 삼 퍼센트 나올 겁니다. 네, 이렇게 잡고 어, 접근하시면 손익비가 되게 좋은 자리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너무 어, 좀 늦은 밤이라 어, 또 제가 지금 안경이 좀 깨져가지고 어, 좀 빨리 오, 이번 거는 좀 빨리 코멘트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보시면 이날 올라왔던 이 봉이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습니다. 근데 이게 어, 저는 좋게 보여지는 게, 이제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네, 이 전에 매물, 이 언덕, 언덕에서 떨어지면서 갭하락, 갭하락 나왔던 이런 언-, 매물들을 어, 한 번은 터치해줬다. 본전을 줬다. 어느 정도 팔 사람들은 팔았고, 어, 그리고 나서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거래량이 안 나옵니다. 그러다 오늘, 어, 예상치 못하게 오일선이 꺾이면서 내려왔죠. 그러기 때문에, 어, 이거는 어떻게 보면 기회를 주는 거다. 어, 손익, 왜 기회를 주는 거냐? 무조건 올라간다는 소리가 아닙니다. 기회를 준다는 건. 어, 손익비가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우리한테 주는 거다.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하지만 이거는 low risk high return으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다. 이제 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어, 이제 어느 정도 아실 겁니다. 제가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지. 어, 그래서 여기를 손절로 잡고 간단하게 이렇게 들어가시면 된다. 물론 이 아래까지도 봐도 됩니다. 아래까지 내려와도 사실 오늘 하루에 하락이 이 정도였으면 이 아래까지 다 분할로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분할만 잘하면, 어, 여기서 이만큼 올라갈 때, 어, 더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지만 굳이 그렇게 보지 않고, 네, 딱 이 부분만 간단하게 들어가도 된다. 손익비가 좋은 자리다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제약입니다. 하나제약도 지금 보시면 어, 자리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내려왔다가, 어, 내려왔다가, 어, 내려온 언덕들을 확실하게 뚫어줬고, 이, 아마 제가 이걸 봤었으면 얘도 이 아래에서 아마 이쯤에서 잡으라고 아마 얘기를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우선은 이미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어, 얘 같은 경우는, 하나제약 같은 경우는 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일 차로 이백이십사 일선, 그 다음에 이 차로 어, 간단하게 한 이 정도 만 육천팔백 원 정도 잡으시면 지금부터, 어, 일 차 매수만 하고 끝내겠다, 이백이십사 일선은 확실히 손절로 잡겠다 하시는 분들은 마이너스 이 점 육 퍼센트, 그 아래까지, 어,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 네, 이렇게 그 두 군데를 분할을 하시는 게 제가 봤을 때는 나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아래까지 내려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이십일 선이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우선은 이십일 선이 올라온다면 아마 제가 터치, 어, 써놓은 만 육천팔백 원 정도까지 올라올 것 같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얘를 조금 올려놓은 건데, 어, 앞으로 더 올라올 걸 기대해서 올려놨는데, 사실 이 봉들, 여기 짧게 고-, 꼬리 달고 올라간 이 봉들의 시가까지, 이, 이, 이 봉들의 저가까지 잡으셔도 됩니다. 근데 계속 그렇게 소-, 어, 마이너스에 관대해지면, 어, 손실이 더 커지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안 보고 이 두 가지 타점으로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마지막 하나, 원래 종목 두 개를 더, 아, 하나를 더 준비했었는데, 어, 그게 좀 동전 주고 계속 봐도, 어, 그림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네, 그건 뺐습니다. 우선 조일 알, 알미늄 보겠습니다. 이 알미늄 관련주 중에서도 오늘도 이렇다 할, 어, 이슈가 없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다른 뭐 삼화알미늄이나 이런 것들도 봤는데 걔네들은 또 차트가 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아까 전에 오늘 메타버스랑 에이아이가 좀 빠졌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얘는 비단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음, 그래서 얘도, 어, 아마 뭐 공매도나 이런 것 때문에 아까 한, 한국전력도 공매도 때문에 좀 떨어졌다 하는 그런 뉴스가 있었는데 얘도 좀 그러지 않을까 생각은 합니다. 하지만 지금 보-, 이제 보이시죠? 네, 너무나도 지금 가까이 와 있습니다. 손절 라인과 가까이 와 있기 때문에 타점이 너무 좋다. 어, 아마 음, 여기 손절을 여기로 안 잡고 이백이십사 일선까지 잡으셔도 된, 됩니다. 여기까지 잡아도 좀 되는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고 넓게 이백이십사 일선까지 잡고 네, 한번 들어가 보셔도 괜찮다. 손익비는 한번 마이너스, 네, 그래도 삼 퍼센트 이내 라고 생각하시면 충분히 괜찮은 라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네. 너무 짧게 좀 코멘트를 드렸는데요. 음, 차트, 차트들이 이 어려운 장 속에서도 그래도 늘 항상 말씀드리지만 손익비가 괜찮은 차트들이 좀 나오기 때문에, 어, 여러분 힘내시고 이런 것들로 조금씩 조금씩 만약에 수익을 내신다면 마이너스가 큰 종목들을 조금씩 조금씩 갈, 갉아 먹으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자, 며칠 전에 코멘트 해드렸던 건데 잉글우드랩. 네. 얘도 차트가 아직도 괜찮습니다. 네, 여기서 내려가는 걸 보고 해라 라고 했는데 지금 네, 아랫부분까지 터치를 한 다음에 오늘 올라간 영역입니다. 오늘은 저도 이거를, 어, 손익비 좋은 걸로 생각을 해서 오늘 들어갔다가 아까 올라올 때 그냥 간단하게 뭐 일 퍼센트 이내에서 그냥 수익을 내고 말았는데요. 어, 오늘 그래도 맨 저점에서 지금까지 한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내일 만약에, 어, 거래량이, 오늘 거래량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내일 거래량이 아침 장 초반에 들어와서 시작을 한다면, 어, 여기 이백이십사 일선이나 아니면 여기 위에 전고까지 한번 쳐주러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내일 거래량과, 어, 어디서 시작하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보시고 단타로 접근하셔도 되고, 음, 만약에 한 번 더 내려온다, 한 번 더 내려온다 하시면 다시 한번 여기를 손절 라인 잡고, 어, 짧은 스윙, 네, 짧은 단기 스윙으로 손익비 좋다 생각하고 한 번 더 들어가는 것도, 어, 들어가 보실 수도 있는 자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좀 계속 보다 보니까 사실 좋은 자리 있는 차트가 너무 없어요. 없어서 아, 뭘 어떻게 드릴까 하다가 전에 있던 것들도 다 훑어봤는데, 그래도, 어, 하나는 얘를, 왜냐면 제가 이건 제가 오늘 들고 있어서 수익을 뭐 약수익을 한번 내봤기 때문에 저렇게 올라간 거는 내일 단타의 자리도 한번 나올 수도 있다. 어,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찌르고 내려올 수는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어, 이렇게 가지고 와 봤습니다. 어, 늦은 밤 오늘도, 어, 고생하셨고요. 푹 쉬시고 내일 장도, 어, 화이팅해서 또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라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장이 그렇게 좋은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수익이 나시면 어, 저처럼, 물론 저는 손절을 많이 쳤지만 어, 여러분은 조금씩 조금씩 갉아서 지금 마이너스가 크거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갉아서 어, 이렇게 평단을 좀 낮추시는, 어차피 이제는 좀 버텨야 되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특히 많이 물려 계신 분들은 이미 벌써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렇게 찍혔는데 어떻게, 예, 어떻게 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이라도, 물론 어, 저는 단단 백만 원을 치고 지금 물려있는 건 일억, 일억 중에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물려서 사천만 원인데 뭐 백만 원 단타 쳐가지고 이삼만 원 모아서 언제 해요? 물론 그런 분들은 빼고요. 물론 그런 분들은 빼고, 공부용으로 이제 백만 원, 십만 원 단타 하시는 분들 말고, 만약에 단타의 자금이 좀 크신 분들, 그리고 스윙의 자금, 단타의 수익으로 스윙의 어떤 그 물려있는 것들을 충분히 이렇게 상쇄시키실 수 있는 분들은 어, 그렇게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그리고 또 많이 물려 있는 종목도 좀 튀어주는 자리가 나오면 어, 단기점에서 단기 고점이라고 파악이 되면 거기서 조금 줄이시고 다시 내려갔을 때 조금 더 담고 해가지고 어, 마이너스를 좀 줄이시는 것도 제가 봤을 때는 한 가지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네, 오늘 코멘트는 이렇게 하고요. 어, 세, 어, 지금 안경이 제가 부러져가지고 어, 많이 이게 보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 다른 종목은 제가 눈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어, 종목을 못 볼 것 같고, 제가 내일 그 안경을 뭐 간단하게 뿔테라도 좀 빨리 맞추고 와서 이렇게 볼 수 있으면 어, 제가 또 내일 오후에는 또 일정이 있기 때문에 어, 최대한 장 초반에 조금 보다가 가서 어, 맞추고 와서 다시 한번 또 보다가 어, 저녁 때라도 제가 들어오는 시간을 좀 봐서 어, 들어오면 내일 또 장에 맞게 또 좋은 자리들이 있는 차트들은 나올 겁니다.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 제가 올리는 이런 영상들 어, 잘 봐주시고, 또 여러분들도 기준을 잘 세우셔서 나중에는 어, 여러분들만의 기준을 갖고 스스로 매매하실 수 있는 그런 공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가끔씩 제가 이렇게 뭐 이렇게 보는 이유에 대한 근거라든지 이런 것들을 얘기는 해드리는데 뭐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어, 좀 외우세요.
네, 외우셔야 됩니다. 저도 이해를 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정말 많은 시행착오를 했어요. 그리고 언젠가는 어, 공부한다고 했는데 그런 것들이 계속 꼬이는 때가 또 오거든요. 그 시기가 지나야지 머리에서 정립이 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선은 여러분 더 이상 손실이 내는 걸 내고 싶지 않으시면 어, 우선은 좀 외, 외우셔, 외우시는 게 있어야 됩니다. 하라는 대로 하는 게 있어야 되고, 어, 막 묻고 따지려고 하지 말고 여러분들하고 맞는 어, 어떤 뭐 비, 뭐 유튜버나 아니면 이런 전문가가 있다면 어, 여러분들 어, 그분하고 우선 그분의 어떤 눈을 좀 갖기 위해서 여러분 최선을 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네, 이런 어려운 장에서도 여러분 꼭 우리 살아남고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